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OpenAI에서 새롭게 공개한 Software Engineering Lancer, SWE Lancer라는 dataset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OpenAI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에 Software Engineering Lancer라는 새로운 벤치마크 dataset을 공개를 하였는데요. 네, 그런데 이 dataset이 조금 충격적인 거는 이제 Upwork라는 개발자, 그러니까 프리랜서 개발자들이랑 그 개발 외주를 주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 미국의 Upwork라는 이 플랫폼에서 실제로 이렇게 개발 외주 요구사항들을 천사백 개 정도 모아가지고 엘엘엠이 그 천사백 개의 이 Upwork에 올라와 있는 개발 task를 얼마나 수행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하면서, 네, 그래서 그 dataset 중에 일부를 이렇게 같이 공개를 하였는데요. 네, 그래서 Upwork 같은 경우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크몽이라든지 뭐 위시켓 이런 개발 외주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은 어떤 개발 외주 프로젝트들이 있고 그 개발 프로젝트 의뢰할 때 의뢰인이 요청하는 이런 금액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개발 외주 프로젝트들을 엘엘엠이 알아서 해결을 하고 지금 테스트에서는 이제 개발이 끝난 사항을 토대로 이제 엘엘엠이 이런 task 하나를 해결했을 때 이 금액을 받았을 거다라고 가정하고 전체적으로 테스트하긴 했는데, 어쨌든 이론적으로는 엘엘엠이 예를 들어 이런 task가 하나 있고 이 task를 혼자서 전부 완벽하게 개발을 수행을 해내면은 이 한 건의 개발 외주로 지금 이천오백만 원을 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엘엘엠이 이런 개발 외주 task를 해결을 해서 실제로 엘엘엠이 자체적으로 이런 개발 외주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 dataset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기존에 이런 어떤 코딩 관련 엘엘엠 벤치마크 dataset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주로 유닛 테스트에 기반한 전형적인 코딩 테스트 formatting에, 그러니까 저희가 앞서 영상에서 살펴봤던 DeepSeek 알원 모델로 뭐 코딩 테스트 풀어보고 이런 예제들 많이 진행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처럼 어떤 코딩 테스트라는 제한된 환경 내에서 엘엘엠의 성능을 평가하는 dataset이 많았는데 지금 이거는 현실 세계의 실제 외주 개발 일을 토대로 엘엘엠의 성능을 측정했다라는 측면에서 어떤 단순 벤치마크뿐만 아니라 이 엘엘엠의 어떤 사회 경제적 영향력까지 같이 고려한 연구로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저도 프로그래밍 관련 종사자로서 이 dataset을 보고 되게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예전에 이천십삼 년도에 이 미국의 프로그래머 중에 한 명이 자기는 이제 연봉을 십만 달러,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뭐 한 일억 사천 정도 되겠죠. 근데 이제 자기는 일억 사천으로 연봉을 받으면서 그 자기의 모든 일을 자기 연봉의 오분의 일도 안 되는 돈을 주고 중국에 있는 하청 프로그래머한테 전부 다 넘긴 케이스가 있었는데, 네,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 그냥 출근해서 오후 다섯 시까지 일은 안 하고 전부 하청 준 다음에 그냥 웹서핑을 하거나 뭐 유튜브에서 고양이 영상을 보면서 일을 했는데, 그 하청을 준 중국인 프로그래머가 되게 코드를 잘 짜줘서 인사부서에서는 오히려 극찬을 하고 되게 좋은 어떤 프로그래머다, 좋은 직원이다라고 평가한 사례가 있었는데, 그래서 결국에 어떤 코드 퀄리티만 좋다라고 하면은 이런 극단적인 사례도 나올 수 있는 게 프로그래밍 생태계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엘엘엠을 코딩하면서 같이 활용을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거의 백 퍼센트 모든 개발자들이 다 활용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근데 아직까지는 어떤 고객 요구사항이 오면은 아무래도 개발자들은 개발에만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고객 요구사항을 조금 명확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기획자가 중간에 브릿지를 있고, 그래서 기획자가 정리해준 요구사항을 개발자가 개발을 하는데, 그때 이제 개발자가 에이아이랑 엘엘엠의 도움을 받아서 코딩을 해서 결과물을 만드는 이런 식의 작업 프로세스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 프로그래밍 생태계로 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몇 년만 더 지나면은 뭐 이게 정확히 이천이십육 년이 될지 이천이십칠 년이 될지 이천이십팔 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몇 년만 더 지나면은 그냥 고객 요구 사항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코드로 치환을 해줘서 이 중간 단계인 기획자랑 개발자가 필요 없어지는 수준이 머지않은 미래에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가능성을 이제 보여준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어떤 무서운 벤치마크 dataset으로 볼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인간 프로그래머랑 엘엘엠이 코드를 생성하는 거를 비교를 해보면은 그냥 프로그래밍 코드 생성 결과물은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사람 프로그래머 같은 경우 하루 여덟 시간 근무를 하고, 그리고 가장 또 우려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 프로그래밍을 해보신 분들은 당연히 타이핑하는 시간보다 생각하는 시간이 더 많아서 그냥 쉬지 않고 계속 타이핑을 한다라는 우선 가정 자체가 말도 안 되긴 하지만, 그냥 어떤 생각하는 시간 없이 그냥 바로바로 코드를 작성한다라는 극단적인 가정을 해도 평균 타이핑 속도가 보통 삼백오십 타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지금 에이아이 지피티 같은 모델이 초당 생성하는 토큰 개수를 타수로 치환을 해보면은 평균 이제 구천육백 타 정도 나오기 때문에 우선 이 코드 생성 속도에 대한 물리적 시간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당연하지만 뭐 휴식 시간이나 뭐 그런 것들 전혀 필요 없기 때문에 하루 이십사 시간 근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인간 프로그래머가 AI 프로그래머에게 대체되지 않을 수 있느냐, 이 부분에 상당한 우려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미래를 다룬 SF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인 공각기동대라는 애니메이션에 보면은 이때 이제 타이핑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 프로그래머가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개조를 해서 열 손가락이 아니라 더 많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근데 이 애니메이션은 뭐 다소 디스토피아적으로 미래를 그린 애니메이션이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제 미래의 어떤 사람의 물리적인 타이핑 속도가 이 프로그래밍 속도의 병목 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제시하는 하나의 예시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앞서 부연 설명이 조금 길어졌는데 이제 OpenAI에서 공개한 이 SWE-Lancer Can Frontier LLM Earn one Million from Real World Freelance Software Engineering 해서 이제 최신 엘엘엠이 원 million, 이게 백만 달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은 십사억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이 최신 엘엘엠을 이용해서 이 십사억 원 어치에 해당하는 실제 프리랜서 개발 외주 업무를 할 수 있는지 연구한 이 SWE-Lancer 논문에서 제안된 방법론들에 대해서 이 논문을 토대로 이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